지우야, 우리 빵 먹을까? 엄마 아빠 밥 먹고 지우는 빵 먹고.
먹기도 전에.
<laughs> 아니 뭐 춤을 추는구나. 춤을 춰. 맛있어? 맛있어?
한 번 더.
한 번 더.
한 번 더.
지우야, 한 번 더.
안 해. 응, 응, 응. 한 번 더.
한 번 더. <laughs> 한 번 더. 우유 마셔, 우유 마셔. 우유 같이 먹어야 돼. 우유 먹어, 우유 먹어. 좀 많으니까.
어? 응?
녹아. 입에서 녹아. 한 번 더. 한 번 더. 우유 먹으면, 우유 먹으면 우유부터 드세요. 우유 드세요.
우유 마, 우유 마셔봐, 지우야.
우유 먹어요.
옳지?